하셨군요.
몬테누보 사람 싸운다. 이거 몬테누보 맞니? 아니네. 아, 맞네.
맞아요. 자기장 오고 있어요. 근데 자기장 우리는 안쪽에서 그냥 기다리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안쪽에서 기다리다가 쏴서 죽여버리는 건 어떨까요?
아우, 좋아요. 근데 차 타고, 어, 뭐야?
뭐야?
총 한번 바뀌었는데?
어, 나도. 바로 옆으로 가는데?
쟤야 쟤.
맵을 보세요.
아하. 아.
아우 씨.
그냥 뭐 조져버릴 뻔했죠. 근데 몬테누보 차 많아가지고 차 타고 오겠다 애들.
자, 차 타고 지나가도 괜찮아. 우리가 넷이서 갈기면 되지 않을까요?
와, 셋이설
인정하는 바입니다.
인정하는 부분의 각.
인정각.
인지용 권지용 계속 그래요.
여기에 M16이랑 5탄 30발인데 5탄 쓰실 분 있습니까?
저요.
그러면 일로 오면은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요. 저요. 개셔요. 크레용. 취용. 권지용. 인지용. 아지용. 지용 지용. 저주지용. 어디 있지용?
여기요. 5탄 여기다 뿌렸어요. 솔직히 살짝 붙어서 잡아야 되는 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지용. 매우 dangerous하다고 봅니다, 저는. 멀리 있기 때문에 그냥 기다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얘네 맞으면서 할 것 같아요.
저는 뒤에 있을게요.
아시겠어? 아시겠어?
저는 뒤에 있을게요.
간장게장을 간장게장 한번 먹어보세요.
예.
<laughs>
간장게장. 너만 잘났냐?
간장게장.
간장게장 먹는 너 너만 잘났냐?
<laughs>
아,
아이 씨발 극혐이야 진짜.
밥을 먹는 나 나도 잘났다. 아우, 좋아요.
어디서 개밥 신내가 나냐? <laughs>
엄마 나가라고.
어머 어머 얘 봐. 어우 개밥 신내나. 어우 <laughs> 존나.
똑같은데?
나가서 좀.
신내 난다, 신내.
<laughs>
야, 여기 다 근처에서 총소리 나는데.
제가 여기서 오버파밍해서 5탄 30발 들고 갑니다. 아시겠어? 아!
어,
<laughs> 아, 씨발 놀래라.
뭐야?
아이 씨발. 아이 존나 놀랬네.
그럴 줄 알았지요?
와, 아니 이 새끼 숨어 있었어. 와, 개 놀랬다 진짜.